자, 우리가 사용할 하드웨어하고 소프트웨어입니다. 우리가 사용할 하드웨어는 심플보드 이 점 영이라고 합니다. 심플보드는 아두이노 나노를 엠씨유로 사용하고 있고요. 얘의 주요한 특징 중 하나는 이 디씨 모터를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다는 겁니다. 보통 우리가 어, 이 엔트리 이런 걸로다가 코딩을 해보신 분도 있지만 이 하드웨어를 사용을 할 때 어, 뭐 엘이디를 켜고 끄고 하는 것들은 사실 어렵지 않습니다. 굉장히 간단한데 좀 어려운 부분은 뭐냐면 이 디씨 모터 컨트롤 하는 거예요. 디씨 모터의 방향 바꿔주고 디씨 모터의 회전 속도 바꿔주는 거는 어, 그냥 여기서 코딩만 한다고 해서 어, 모터를 제어할 수 있지 않습니다. 모터를 제어하려면 이런 부품들이 필요해요. 모터 드라이버라고 하는 모터 드라이버는 사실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어쨌든 모터 드라이버가 있어야지 모터의 방향과 속도를 컨트롤 해줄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여기 심플보드 이 점 영에는 이렇게 모, 어, 디씨 모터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음, 미니 breadboard도 있고 이 아두이노가 가지고 있는 아날로그 핀과 디지털, 디지털 핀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이쪽으로 다 연결을 시켜 놨습니다. 그래서 좀 더 사용하기 수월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어, 그리고 우리가 사용할 소프트웨어는 엔트리하고 아두이노 아이디이라고 하는, 아두이노 아이디이는 아두이노 통합 개발 환경이라고 해요. 자, 그래서 이 둘의 차이점은 엔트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블록 코딩을 해준다. 그래서 그냥 이렇게 드래그하고 뭐 숫자 같은 경우 뭐 간단한 이렇게 바꿔주기만 하면은 코딩을 할 수, 쉽게 할 수 있는 거고, 아두이노 통합 개발 환경에서 좀 텍스트로 쳐야 됩니다. 그래서 그런 어려운 점들이 있죠. 그러면은 궁금하시겠죠. 아, 왜 어려운 걸로 할까? 이렇게 쉬운 걸로 하면 더 좋지 않겠느냐? 이거에 대한 답변은 아, 글쎄요. 이거는 좀 제한 사항들이 좀 있습니다. 얘는 지금 아두이노가 할 수 있는 모든 기능들을 다 이걸로 해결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좀 제한 사항들이 있어요. 이렇게 블록 코딩으로 하게 되면. 또 한 가지 다른 특징은 어, 우리가 인터프리터와 컴파일, 그러니까 음, 코딩을 해서 그거를 연산하는 과정을 얘기를 하는 건데요. 쉽게 설명을 하면, 그럼 얘는 이렇게 어, 한 줄 한 줄 한 줄을 연산을 바로바로 해서 결과를 바로바로 보여줍니다. 그런 것들을 인터프리터라고 하고요. 컴파일은 이렇게 수많은 코딩을 한 다음에 이것들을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한 번에 바꿔서 저장을 하게 됩니다. 그러면은 하드웨어가 이걸 가지고 그냥 음, 뭔가 수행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. 실제로 우리가 이 엔트리를 썼을 때 이렇게 컴퓨, 엔트리는 컴퓨터에 있는 거죠.
컴퓨터하고 이 심플보드를 연결을 합니다. 심플보드를 연결하고 이 심플보드에는 어 뭐 이렇게 디씨 모터라든지 아니면 뭐 어떤 센서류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연결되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 엔트리로 작동할 때는 얘를 한번 실행을 하면 한번 실행한 게 바로 이쪽 통해서 이렇게 출력이 되고, 혹은 이렇게 어 입력 센서 값이다 그러면 입력된 게 이렇게 출력돼서 여기서 나타나고 뭐 이런 식이에요. 자, 근데 이 스케치로 이렇게 코딩을 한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 컴퓨터 안에서 스케치 소스 코드가 있겠죠? 그럼 얘를 한 번에 이렇게 업로드를 시켜줍니다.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얘가 해제가 돼도 연결이 끊어져도 이 소스 코드는 여기에 다 저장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. 그래서 요 보드하고 그냥 이 연결되어 있는 거 상태에서 무언가가 동작을 합니다. 자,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엔트리는 엔트리로 가지고 무언가를 할 때는 컴퓨터하고 보드하고 항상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여야 돼요. 이게 떨어지는 순간 여기에는 아무 프로그램도 들어가 있지 않아요. 그래가지고 음, 뭔가 진행이 안 됩니다. 수행을 못 해요. 근데 요거 이 아두이노 통합개발 환경에서 만들어진 소스 코드들은 한 번에 컴파일 돼서 여기 넘어가 있기 때문에 이 컴퓨터하고 연결이 해제가 돼도 이 자체적으로 수행을 한다. 이런 차이점이 있습니다.